그냥 이런 게 있다라고만 생각하시면 돼요. 자, 페이스북 기업명 변경 발표. 요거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고, 메타로 바꾸고 나서 야망을 어떻게 할 건지를 바로 우리 페이스북의 비샬 샤 메타버스 제품 책임자가 얘기를 합니다. 뭐라 그래요? 메타버스를 통해 엔에프티를 더욱 쉽게 판매할 것. 야망이 지금 딱 정리 한 줄로 정리가 되어 있어요. 이를 통해서 디지털 공간에 전시하면서 안전하게 재판매할 수 있게 될 것. 무슨 말이에요? 우리 페이스북에서 메타버스 생태계를 만들어서 메타버스 플러스 엔에프티 아이템화를 만들고 엔에프티 아이템을 미친 듯이 팔아볼 거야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지금 메타버스 굉장히 핫하죠. 자, 메타버스 한번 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자, 제가 우리 뭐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디센트럴랜드 제가 좋다고 언급을 해드렸고, 자, 제가
영환 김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칠월 달에 요거 이거 그냥 후기부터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댓글을. 자, 우리 또 우리 또 포커스님, 구독도 안 되어 있으신 우리 포커스님, 뭐 영상을 제 걸 이렇게 봐주신 것 같아요. 이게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영상을 봐주신 건 감사한데, 자, 저번 방송 때 제가 메타버스 올랐다고 또 이렇게 생색을 한번 냈죠. 또 자랑은 또 해야 되니까 맞췄다면 맞췄다고 또 해야지 또. 근데 메타버스 오르고 나니까 말씀을 하시네요. 그래서 우리 또 저희 코인이슈 또 코사모 분들 추억 저장 공간님이 한 달 전에 얘기했는데, 이제 아빠 비트 있다 아들아님이 뭐 방송 전거 보고 말씀하세요. 단편적 방송 보시고 말씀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또 대응을 해주셨죠. 포커스님 충분히 이해됩니다. 그럴 수 있어. 왜? 그 방송만 보고 웬 젊은 놈이 머리에 또 피도 안 마른 새파란 놈이 메타버스 뭐 자기가 맞췄대. 한 달 전부터. 그러니까 이제 뭐 안 좋겠죠. 뭐 메타버스 관련 코인을 뭐 안 맞 샀는데 뭐 이렇게 수익을 못 봐셨, 뭐 못 보셨거나. 자, 포커스님이 잘못했다는 게 아니고, 제가 칠월 달에 그 엑시인피니티 언급드리면서 앞으로는 게임 플러스 파이낸스로 갈 거다. 게임파이, 엑시인피니티 괜찮아 보인다 말씀드리고 한 삼백 퍼센트 폭등을 했고, 그리고 그때 또 같이 갖고 온 게 뭐예요? 제페토였습니다. 제페토 그 메타버스 생태계관을 갖고 왔는데 괜찮아 보인다고. 그러고 나서 얼마 전에 우리 소프트뱅크 손정의 회장님이 그 이천억 투자를 했죠. 제페토에. 그러고 나서 페이스북이 사명을 메타로 변경을 했어.
그러자마자 메타버스 관련된 주식 천오백억이 몰렸고, 덩달아서 또 게임까지, 엔에프티까지 또 이렇게 몰리게 되는, 주식이 이렇게 몰리게 되니까 해당 코인도 메타버스 관련 코인들이 지금 미친 듯이 오르고 있죠. 업비트 거래량 보면 다 뭐 여기 메타버스 엔에프티 관련된 코인들이야 다. 뭐 디센트럴랜드, 뭐 스토리지, 샌드박스, 뭐 플레이드, 칠리즈, 뭐 이런 다 그냥 코인들. 지금 제일 핫한 게 메타버스죠.
해피마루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메타버스인데, 자, 그냥 칠월달, 지금 십일월 달인데 뭐 사 개월 전부터 그냥 좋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마-, 메타버스 아, 앞으로 이제 유망하고 좋아 보인다. 그리고 앞으로 게임파이로 갈 거다. 말씀드렸듯이 그냥 뭐 그렇게 가고 있고, 자, 그냥 뭐 지난 영상 꼭 보세요. 아까 우리 닉네임 어떻게 되셨지? 포커스님, 지난 영상 꼭 보시고 반드시 공부하셔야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안 좋게 그냥 부정적으로 생각하면은 부정적인 것밖에 안 보여. 우리 지만, 지난 방송에 그 구천만 원 뭐 수익 보셨다고 이렇게 후원해 주셔가지고 그분 기억하시죠? 제 방송은 뭐 코인을 수익, 그 주워가지고 뭐 매도하고 단타 치고 그렇게 수익 보신 분들도 많겠지만 엔에프티 재테크하신 분들도 많고 다른 플랫폼 뭐 들어가서 이렇게 수익 보신 분들도 많고 다양합니다. 수익 보신 분들이. 그렇기 때문에 후원하시면서 이렇게 수익 받다고 감사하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거고. 그래서 우리 또 아까 그분도 수익 보고, 수익 보고 싶으시면 포커스님도 지난 영상 반드시 보시고 공부하셔야 된다는 거 자, 말씀드리고, 페이스북이 우리 사명을 메타로 변경하고 우리 페이스북 책임자가 뭐라 그래요? 메타버스 통해 엔에프티를 더욱 쉽게 판매할 것, 이를 통해 디지털 공간에 전시하면서 안전하게 재판매할 수 있게 될 것. 쉽게 말해서 얼투투, 뭐 제페토 앞으로 페이스북에서 만들 거야. 거기 생태계 안에서 메타버스랑 엔에프티를 결합해서 엔에프티를 미친 듯이 팔 거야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우리 디센트럴랜드가 가격이 미친 듯이 뛰었죠. 지금 며칠 사이에. 제가 이게 소개해드릴 때가 오백 원 후반대, 그리고 최근에는 구백 원대까지, 구백 원일 때 이렇게 소개해드렸는데 지금 사천 원이 됐어. 거의 네 배, 뭐 사백 퍼센트. 자랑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됐는데, 디센트럴랜드가 유난히 왜 이렇게 가격이 많이 뛰었을까? 얘 혼자. 다른 뭐 스토리지도 샌드박스도 괜찮고 메타버스 관련 코인들 많은데 뭐 제페토 연동된 라인도 있을 거고, 가격이 많이 뛴 이유. 물론 뭐 베리 실버트가 트윗에서 언급을 했죠. 샤라웃을 했기 때문에 가격이 또 많이 뛰었고, 페이스북 요게 뭐 그레이스케일도 있고요. 이런 정보력은 어, 웬만한 그 다른 커뮤니티에서는 못 듣습니다. 자, 저커버그 친누나 부산 콕집어 법인 설립한 이유. 이 누나가 페이스북 그 씨이오 마크 저커버그 누나 랜디 저커버그입니다. 자, 이 누나가 부산에 방문을 했어요. 올해 유월 달에. 그래서 이 누나도 그 블록체인 관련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관심도 있고 뭐 사업 인프라도 이렇게 생각을 하고 뭐 구상을 하고 있는데, 우리 부산시의 암호화폐 그 대표 거래소가 생기죠. 오프라인으로. 그래서 앞으로 이제 부산 사시는 분들은 암호화폐 주식까지 같이 그 구매할 수 있는, 은행처럼 이게 상담원분이 딱 계시고, 나 뭐 비트코인 사고 싶어요, 이거 설명해 주세요. 그럼 설명 딱 해드리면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오프라인 거래소가 생긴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거기 부산시에 우리 랜디 저커버그, 랜디 저커버그 대표가 뭐 창업 투자에 적합한 환경이라 판단을 했고, 여기다가 뭐 투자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에스피브이를 설립해서 메타버스, 증강현실 에이알, 가상현실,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 콘텐츠를 엔에프티에 연계해서 뭐 관련 창업 지원 육성하고 뭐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뭐 부산 투자하는 거 중요하지 않고 뭐 우리나라한테 중요하죠. 근데 이 마크 저커버그 누나가 전에 뭐라고 말씀을 했냐면 디센트럴랜드를 shout-out을 한번 했습니다. 언급을. 어떤 식으로요? 메타버스 생태계 좋아 보인다. 그러면서 메타버스 그 디센트럴랜드를 언급을 했고, 하고 나서 우리 페이스북 씨이오 대표 누나니까 페이스북이 사명을 또 바꿨어. 메타로. 그렇게 되면 메타 페이스북이랑 관련이 있는 거 아닐까? 디센트럴랜드랑 외국 투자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 디센트럴랜드 가격 반등한 거에도 어느 정도 영향을 끼쳤다. 아시겠죠? 예전에 이게 한 이 년 전인가 삼 년 전에 또 그 우리 랜디 저커버그 누나가
김현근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디센트럴랜드를 뭐 투자를 했다 그랬나? 이건, 이건 정확하지 않습니다. 투자한 거는. 여튼 좋은 식으로 얘기를 해줘서 우리 페이스북이랑 또 디센트럴랜드 또 기대 심리가 작용을 해서 가격이 많이 펌핑이 됐다. 요런 거, 요런 디테일함 아시겠죠? 그래서 디센트럴랜드 뭐 좋아 보인다. 좋아 보이는데, 자, 이거 말씀을 또 해드려야지.
지금 코인판, 뭐 주식판, 제일 핫한 게 메타버스 생태계 애들이죠. 뭐 코인들 폭등하고 있고, 뭐 디센트럴랜드, 샌드박스, 뭐 플레이뎁, 실리즈, 스토리, 덩달아 엔에프티 관련 코인들까지 상승하는 거. 자, 코코님 어서 오시고요. 제가 지지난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드렸죠? 메타버스 관련 코인은 지금 실질적으로 이렇게 사용자가 많이 늘어나고 기업 매출이 올라서 코인 가격에 영향을 받기에는 아직 이른 감이 있다 라고 말씀드렸죠. 아직 초창기입니다, 메타버스. 그렇기 때문에 메타버스 관련 코인을 줍고 싶어, 매수하고 싶어 그러신 분들은 내년에 우리 농사 지어야 되죠. 건강한 씨를 뿌리고 건강한 모종을, 모종을 심을 때 그때 구매하셔도 늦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지금 막 가격이 이렇게 올랐어. 거의 그 며칠 만에 단기간 안에 뭐 구백 원에서 사천 원까지 올랐어. 요거 지금 들어가면 어떻게 된다? 자살행위입니다. 아시겠죠? 요거 올라가는 거 지금 요거 올라타면 안 됩니다. 디센트럴랜드. 자, 디센트럴랜드, 뭐 샌드박스. 그럼 이거 언제 샀어야 되냐? 이래서 코인이슈 실시간 방송이 중요한 겁니다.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메타버스 언급 드렸을 때 가격 메타 그 디센트럴랜드 아무도 관심 없었을 때 오백 원, 구백 원 할 때 그때 주우신 분들이 몇 개월간 고생을 하시면서 마음 졸이시면서 마음앓이 하시면서 이번에 보상으로 얻은 겁니다. 그런 분들이 이번에 뭐 던지는 거는 생각 안 해요. 그냥 던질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충분히 그렇게 보상 받으셔야 되죠. 근데 지금 뭐 코인 이슈가 좋다, 메타버스 핫해, 좋은 것 같아, 지금 들어가면 안 됩니다. 요거 분명히 들어가신 분들 계실 거예요. 가격 막 폭등해가지고 막 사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올라가니까 아, 요거 봐야지, 분명히 계실 겁니다. 요거 안 됩니다. 무조건 가격 오를 때 타는 거 아니에요. 이미 지금 메타버스 붐이 일어났을 때는 지금 들어가기엔 늦, 늦은 겁니다. 그럼 언제 들어갔어야 된다? 아무도 관심 없었을 때, 디센트럴랜드, 뭐 샌드박스 관심 없을 때, 오백 원, 구백 원일 때 코인이슈 영상 보시고 실시간 방송 참석하셔가지고 언급 드렸을 때, 그때 사셨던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메타버스 관련 코인들 내년에 들어가도 안 늦어요. 우리 내년 view 말씀드렸죠. 어느 정도 금리 인상 딱 터지고 이제 농사 시즌 들어가야 되는데 그때 주어도 안 늦는다. 그래서 뭐 라인 언급해드렸죠. 괜찮아 보인다. 요거 제페토 자 말씀드렸고, 자, 뭐 지금 이게 딱 타. 타고 싶어. 디센트럴랜드 막 비싸, 가격이 계속 오를 것 같아. 오천 원까지 갈 것 같아. 하면 하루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바로 조정 맞아요. 이천 원, 삼천 원 가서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에서 묶입니다. 일 년, 이 년 묶이면 그거 기회비용 어마무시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요거 미리 준비해야 된다는 거. 항상 말씀드렸던 거. 비트코인 하시려면, 잘 하시려면, 비트코인 시장 들어오셔서 수익을 보시려면 부지런하셔야 돼. 코인 이슈가 레저 나노 X에 비트코인 넣어놓으래. 아, 다음 주에 넣어놔야지. 해외 거래소에 이렇게 보내놓고 staking을 하래. 아, 내일 해야지. 귀찮으니까. 그럼 절대 수익 못 냅니다. 무조건 줍는 거 미리. 십이월 십, 십이월 사일이 에프오엠씨 회의야. 사일날 에프오엠씨 회의 결과가 안 좋아서 더 떨어질 것 같아. 그래도 미리 일 일, 이 일, 삼 일날 분할로 주워놔. 근데 사일날 제롬 파월 의장 연-, 연설해가지고 언급이 좀 약해. 언급 약하면 가격 바로 말아, 말아 올립니다. 그렇게 해서 비싸게 막 빨간불 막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떴는데 그때 가서 또 늦어가지고 사. 그럴 때는 무조건 미리, 미리미리 하셔야 된다는 거. 부지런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지금 메타버스 흐름이 얼마까, 언제까지 갈지 모릅니다. 금방 또 시그라, 사그라들어요, 요거. 열기가. 주식시장도 메타버스에서 이제 조금 사그라들 거고, 코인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또 이 메타버스 붐이 또 어디로 간다? 다른 주제의 alt로 움직인다. 예를 들어서 뭐 엔에프티 시장으로 가던가, 아니면 뭐 다른 또 밈코인으로 가던가. 이런 식으로 움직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는 거 굉장히 위험하다. 늦었다, 이미. 말씀드릴게요. 자, 요거 말씀드리고, 메타버스 앞으로 또 중요한 게, 우리 메타버스 생태계에서도 뭐 이런 식으로 앞으로 흘러갈 겁니다. 부유함이라던가 이제 뭐 궁핍함 이런 것들이 공존해서 앞으로 우리가 메타버스 가서 출근도 직장도 출퇴근할 거 없이 컴퓨터 켜서 메타버스 그 접속 생태계를 딱 들어가 접속해서 출근하고 퇴근까지 하는, 공부도 학교 갈 필요가 없어. 이제 메타버스 생태계 들어가서 수업 듣고 공부하고 그 학교 끝나면 이제 집에 오는 것처럼 똑같이 백화점을 가. 메타버스 생태계에서 누구는 뭐 안 좋은 차량을 타고 가는데 누구는 막 슈퍼, 막 슈퍼카, 고급 스포츠카를 끌고 가. 거기서 빈부격차가 또 나는 겁니다. 빈부격차가 나는 거고, 거기서 또 어떻게 돼요? 명품을 막 누구는 다 입어. 구찌 입고 막 샤넬 입고 명품 막 루이비통으로 막 다 감싸 안았, 감싸 안았어. 근데 막 나는 흰 메리야스 비와이씨 가가지고 구천구백 원 뭐 두, 두 장짜리 막 다 해줘가지고 막 노래 막 뭐 누렁이가 막 이렇게 물어 뜯은 것처럼.
그렇게 되는 겁니다. 메타버스도 현실이랑 똑같다. 근데 앞으로 메타버스 결제할 때 돈이 아무리 많아. 내가 통장에 이백억이 있어. 달러로 막 뭐 이백억 달러가 있어. 그래도 메타버스 생태계 들어가서 결제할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럼 메타버스 코-, 결제하는 코인 뭐예요? 비트코인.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만 무조건 사놓으면 무조건 메타버스 준비할 수 있다. 그러니까 메타버스 관련된 거 준비하려면 어떻게 돼요? 제일 일 순위 비트코인. 자, 한 가지 말씀드릴게요. 디센트럴랜드 저도 좋게 보고 있고 좋아 보입니다. 제페토, 라인 있죠? 라인 코인. 두 개 다 코인 좋아 보여요. 근데 자, 페이스북에서 메타버스 생태계 나와. 플랫폼. 요거 해당 코인 나와. 해당 코인 안 나오더라도 뭐 스테이블 코인 연동해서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페이스북 메타버스 생태계 플랫폼이 나오면 디센트럴랜드랑 제페토 어떻게 될까요? 지금 디센트럴랜드 뭐 사천억 갖고 제페토 뭐 이억 삼천만 명이 지금 사용 중이죠. 둘 다 뭐 괜찮아, 좋아. 근데 페이스북이 메타버스 생태계 플랫폼을 그 신청 출시를 해. 전 세계 인구 칠십팔억 명 중에 페이스북이 갖고 있는 거 에스엔에스 플랫폼 세 개 뭐예요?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왓츠앱. 세 개 같이 세 개 그 플랫폼 유저 수 합친 게 칠십삼억 명입니다. 전 세계 인구가 칠십팔억 명인데 그러면 칠십삼억 명이 페이스북 메타버스 생태계로 들어가. 그러면은 요거 디센트럴랜드, 제페토 어떻게 될까? 그럼 그 해당 코인은 어떻게 될까? 뻔히 보입니다, 미래. 그렇기 때문에 뭐 얼투투, 얼투투 가상 생태계 접속해서 반포의 그 땅을 평당 팔만 원에 샀는데 이 년 만에 평당 사백만 원이 됐어. 그래서 막, 아, 너무 부럽다. 부동산 빨리 투자해야지. 너도 나도 들어가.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리스크가 있어요. 왜? 앞으로 뭐 페이스북, 애플 이런 데서 메타버스 생태계 무조건 나와요. 그렇게 되면 사람들은 다 거길로 이동을 하게 되고 그 전에 있던 메타버스 생태계 애들은 다 주저앉는다. 그렇기 때문에 걔네 관련된 코인 뭐 오래 이렇게 홀더한다 그런 생각보다는 그냥 좀 갖고 있는다 라는 생각이 더 맞겠죠.
그렇기 때문에 일 위는 비트코인. 페이스북이 만들어도 애플이 만들어도 뭐 아마존이 만들어도 결제되는 건 뭐예요? 다 코인? 통용되는 거 비트코인. 요거는 다 결제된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만 갖고 있으면 메타버스, 뭐 엔에프티, 전 세계 뭐 비트코인 암호화폐 블록체인 다 들어가는 거 다 준비할 수 있다는 겁니다. 비트코인. 그래서 비트코인 요거 제일 중요하다는 거. 뭐 리플, 트론, 뭐 이더리움클래식, 비트코인 캐시 좋아. 근데 비트코인 못 따라간다는 거. 요거는 그냥 another level입니다. 그냥 아시겠죠? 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Hey, I got a confession. Been losing all momentum. Just because it's easy, well, that don't make it better.